자, 이제 디저트 그림인데요. 그래서 십자 모양이 세로와 가로의 이제 중심선이 되는 겁니다. 그걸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타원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쭉 직선으로 내려오면서 지금 여기서 시럽이 이렇게 짧게 선을 쓰시면 이렇게 울퉁불퉁한 느낌이 나게 보이거든요. 지금 명암 때문에 이 롤이 보면은 명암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진하게 보이거든요. 어둡게 보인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선을 촘촘하게 해서 좀 어둡게 하시고, 까만 펜선을 잘 살려주기 위해서 수채 물감은 투명하게 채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. 물감을 조금만 더 섞어서 밑에 부분에서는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게, 지금 접시 밑에 보면은요, 여기가 굉장히 어둡거든요. 그래서 살짝 음영 표현을 한번, 자, 이렇게 해서 디저트 채색을 마쳤습니다.